오늘은 비자인의 패트릭 리 대표와 함께 비즈니스가 좋다로 꾸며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오랜만에 뵙습니다.
네, 자, 먼 길 또 와주셨는데, 자, 오늘 주제는 사내 커뮤니케이션.
<laughs> 네. 네.
네, 회사에서 입장이 갈리죠. 부하 직원과 상사.
그렇죠.
네, 그거 제가 한번 흉내 한번 내볼까요? 부하 직원.
<laughs>
회사에서 수많은 회의를 하고 의견을 제시해도 별로 내 의견을 듣지 않는 상사들. 아이, 재수없어. 별로 의견을 내고 싶지 않아. 이렇게 불평하고요.
네.
상사나 임원들은 이렇게 합니다. 우리 회사 직원들은 말이야, 회의 시간에도 별 생각도 없고 회사에 대한 아이디어도 없이 그냥 하루하루 지내는 식충 같아. 네, 뭐 이렇게 불평을 하죠.
아, 연기자셨나요? 아, 잘하시는데요.
네,
아니면 평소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요.
상사 같아 나는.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못된 상사.
예, 약간 그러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런 얘기 늘 직장에서 어느 곳에서는 흔히들 볼 수 있는 광경이겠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러니까 이렇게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회사에서 문제가 발생하는 이런 커뮤니케이션의 갈등이 전반적인 문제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한다고 얘기합니다.
네.
무슨 말이냐면 대부분의 문제가 커뮤니케이션 때문에 일어난다고 보시면 돼요.
아니, 같은 한국말을 하는데도 miscommunication 돼가지고 오해하고 일이 진, 에, 진척이 잘못되고 여러 많은 문제가 발생하는 거죠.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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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이렇게 보면 대부분 이제 그 예전에 어떻게 보면 세대 간의 차이가 있을 수도 있고 대부분 견해 차이겠죠.
네.
견해 차이가 있을 수 있겠지만 이런 어떤 회사에서 갖고 있는 그 커뮤니케이션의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 회사가 실제로 궁극적인 어떤 기업화시키는 데 굉장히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대한민국에 있는 중소기업들이 중소기업계 이백 개의 업체들이 팔십이 퍼센트가 요즘에 그 지상과제가 뭐냐면 회사 내에 있는 커뮤니케이션을 해결하자 라는 걸 지상과제로 목표로 두고 이제 그걸 가지고 전략화시키고 움직이고 있는 무브먼트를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래서 좀 정리를 해, 해보자고 하면 그러면 물론 사내 커뮤니케이션이라는 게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어서 해결을 해야 된다라는 걸 분명히 뭐 중요하기도 한데 그럼 왜 예전에도 분명히 있었는데 특히 요즘 들어서 왜 그런 문제들을 조금 더 중요시하고 왜 그게 부각이 되느냐를 한번 우리가 얘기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네.
그죠? 예전에는 어떻게 보면 세대적으로 보면 광고라고 하는 매체만 보시더라도 예전에는 아시는 것처럼 매스미디어, 덩어리 형태로 막 전달이 됐던 광고들이 요즘에는 매스미디어라는 형태보다는 개개인한테 맞춤 형태의 광고가 어떻게 보면 진행이 되게 됩니다.
네.
그러니까 이렇듯 어떻게 보면 소비자 중심의 물건을 만들다가 이제 소비자 중심이 아니라 그 이제 소비자들이 예전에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덩어리 형태가 아니라 좀 개별적으로 좀 바뀐다는 거죠.
네.
그러다 보면 이제 뭔가 우리가 조금 더 결과적인 부분이 아니라 경영의 운영에 있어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그 과정에 좀 더 중요시해야 되는지 않느냐라는 이제 그런 어떤 음, 얘기가 좀 부각이 되면서 요즘 들어서 이렇게 조금 더 이렇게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오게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그러면 일단은 그 대부분 그러면 커뮤니케이션에 있어서 가장 큰 문제가 뭐냐? 커뮤니케이션 그럼 만약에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뭘 어떻게 먼저 시도를 해야 되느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 있는데요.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뭐 물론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사람들은 항상 이런 것들을 결과에 비친 솔루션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뭐 이건 쉽게 얘기해서 왜 이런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왜 서로 이렇게 입장 차이가 분명히 있을까요? 왜 그런 것 같으세요?
제가 보기엔 남의 말을 안 들어서 그래요.
그렇죠.
네.
네, 아주 그렇죠.
잘 주의 깊게 안 들어서. 네.
그걸 우리가 이제 경청이라고 그러는데 경청도 그냥 경청이 아니라 공감적 경청을 해야 된다고 얘기합니다.
네. 네.
제가 저번 시간에 네, 네,
그리고 이제 또 하나가 있어요. 제가 보기에는 남의 말 안 듣는 거 있고 들어도 안 되는 게 뭐냐면 치매가 있어가지고 금방 까먹어요.
네, 네, 기억력?
돌아서면은 좀 적고 메모를 좀 하고 그 다음에 제대로 이제 언제까지 뭘 해야겠다는 건 좀 organize가 돼야 되는데 기억력에만 의존하다가 또 다른 급한 일이 생기면 까맣게 잊어, 잊어버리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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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역시 어떤 방송이 좋은 결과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laughs> 아주 좋은 답들 해주셨고요.
<laughs>
첫 번째는 일단은 공감적 경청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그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가장 중요한 어떤 갖고 있는 우리의 그 영향력 중에 능력 중에 제일 중요한 부분이 저는 상상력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네.
결론은 공감적 경청이라고 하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무슨 말이냐면 그 사람 입장이 돼서 생각을 해보고 그 사람 입장이 돼서 들어보는 건데 그게 안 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역지사지라고 하는 게 안 되는 거죠.
네.
그러면 자꾸 내 의견만 생각하게 되고 이 사람이 얘기를 하면 듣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말을 하기 위해서 듣는 겁니다.
그렇죠. 반박하기 위해서.
예, 반박하기 위해서 듣다 보면 그게 공감적 경청이 될 수 없는 거죠.
네. 네.
반박을 위한 반박이 되는 거고 이제 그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사회적인 문화로 많이 자리를 잡게 되고 특히 요즘 들어서 개인주의가 많이 발달하다 보니까 나만 생각하게 되고 내 위주로만 정리가 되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커뮤니케이션에 관련된 문제들이 조금 더 많이 나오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렇습니다.
그렇군요.
네.
자, 공감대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남의 말을 듣지를 않기 때문에 그런 문제들이 이제 많이 발생을 하고 그 다음에 어떤 그 지시가 내려질 때든지 아니면 해야 될 일이 있을 때 그게 제대로 되고 있나를 중간중간 체크를 잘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공감대 좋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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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무너무 좋은 얘기 하셨고요.
네.
결론은 그러면 사람들이 왜 그러면 회의 시간에나 이렇게 얘기를 잘 안 하느냐. 얘기했던 것처럼 얘기를 해도 소용이 없다. 그러면 분명 상사 입장에서는 네가 언제 얘기했냐.
음.
난 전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래? 그때 그렇게 얘기를 들었는데 좀 아닌 것 같아서 난 그냥 넘어갔다. 그러니까 이런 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죠. 어떤 보고를 하면 정확한 보고의 체계가 좀 있어야 되고요.
네.
그 보고의 체계에 따르는 팔로우, 피드백. 어떤 식으로 이 보고가 되면 이게 된다 안 된다, 안 되면 왜 안 되고, 되면 이런 부분이 되니까 조금 더 보강하자. 이런 어떤 회사가 가져야 되는 표준론이나 문서화나 체계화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대부분의 회사들이 그런 게 없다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면 얘기를 하는 사람은 해서 힘들고 듣는 사람은 아 전에 저거 아니라고 얘기를 했는데 얘기 또 하는 거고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어떻게 보면 공감적인 어떤 이런 어떤 공감대가 형성이 안 되는 문제가 생기게 되죠.
네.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결론은 사내 커뮤니케이션은 물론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 대 사람이 분명히 얘기를 하는 거지만 우리가 왜 이 얘기를 하겠습니까? 비즈니스 할 때는 수익을 얻기 위해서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어떻게 보면 중심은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네.
그러면 그 중심을 위해서 우리가 먼저 조금 더 체계적인 문서와 형태나 이 얘기가 하고 나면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피드백. 그 다음은 어떤 식으로 진행돼야 되는지 하는데 보통 회의 시간에 아마 이런 분들을 많이 보시는데요. 적기는 되게 잘 적으세요. 회의 시간에.
그 회의 시간에 또 그런 분들 있죠.
네.
침묵은 금이다.
네.
이래가지고 가만히 있고.
<laughs> 네, 어떻게 보면 모두 잘 적으시고 근데 결론은 회의 시간에 그걸 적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네.
적고 나서 그걸 다시 한번 옮겨서 프로세스화 시키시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냥 회의 시간에 적기만 하세요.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까맣게 있다가 그 다음 또 회의 시간 보면 그거 보고 생각나시고 그러니까 이런 게 좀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일을 하는 행동 패턴이나 정리의 패턴이나 피드백의 패턴들이 좀 정리가 되면 특히 회사의 커뮤니케이션은 분명히 오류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네. 근데 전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런 것들은 꼭 대기업, 큰 회사들에서만 있는 게 아니고 직원이 뭐 한두 명, 뭐 얼마 안 되는 곳이라도 어, 이런 게 꼭 필요한 거고, 네, 피드백이라는 게 정말 중요한 건데 어떤 분들은 또 저런 오너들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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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청 필요하죠. 네. 네.
지시는 하는데 본인이 또 뭘 지시는지 까먹습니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좀
그리고 한참 지나서 본인이 생각나서 너 내가 그거 하려는데 해놨어. 이 직원도 그거 들은 사실을 언제 들었는지 가물가물하고 그럼 일이 진척이 안 되고 자꾸 똑같은 잘못이.
네. 네. 그리고 핑계를 대죠. 어, 그때 보고했는데 그러면 사장님 보고했어?
네.
그러고 나서 또 얼버무리다 그래?
네.
그럼 다시 해봐. 그러고 나서 또 잃어버리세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방금 얘기했던 결론은 회사의 커뮤니케이션이 갖고 있는 중추적인 어떤 원로는 우리가 결론은 어떤 목적을 이루고자 하는 거란 말이에요.
네.
수익이 될 수도 있고 어떤 프로젝트가 될 수도 있고 그러면 그런 프로젝트가 잘 진행이 되려면 확실한 표준이 있어야 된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러려면 중소기업들이 뭐 대기업처럼 시스템이 완벽하게 있는 게 아니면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네.
그래서 중소기업들에 맞춰서 아주 저렴한 가격 또는 무료로도 이런 것들을 시스템화 시킬 수 있다는 겁니다.
네.
왜냐하면 특히 요즘 컴퓨터가 얼마나 잘 나와 있습니까? 그죠?
그 보고 체계도 이제 그 길게 뭐 회의하는 회사들 치고 제대로 된 회사 못 봤어요.
그럼요. 네. 네.
회의는 짧게. 그리고 그렇지만 말씀드린 대로 특별한 툴에 의해서 보고 체계 그리고 그 결제 체계 이런 게 이루어진다면 보다 효율적인 업무가 될 것이고, 그리고 대부분이 그렇겠습니다만 한 가지 프로젝트를 줬을 때 그거 하나만 지금부터 시작해서 딱 그거만 계속 가는 게 아니라 그 늘 하던 것 중에서 시간을 쪼개서 또 다른 거를 더 해야 되는 그런 경우도 많지 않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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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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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대부분이겠죠?
네, 네. 그렇죠. 대부분 중소기업들은 멀티태스킹을 하게 됩니다.
네. 네.
왜냐하면 혼자서 한 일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 일을 동시에 하다 보면 내가 나를 먼저 관리를 해야 돼요.
네.
그러면 나도 사람인데 기억력의 한계가 있겠죠. 그렇다고 어디에 적어놓는 것도 한계가 있고.
네.
그러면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이건 이제 여러분들에게 팁으로 드리는 건데 여러분들 분명히 이메일을 쓰실 겁니다.
네.
그죠? 그러면 요즘에 대부분 아웃룩이라고 하는 프로그램이 하나 있는데요.
네.
이런 것들을 꼭 한번 정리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건 뭐냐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누구한테 일을 줘요. 일을 주면 그분한테 이메일 형태로 일을 주게 됩니다. 그분 일을 하다가 아 이거 몇 프로 일을 했습니다라고 그냥 이메일로 내가 오십 퍼센트 그러면 내 컴퓨터에 내가 일을 준 예를 들어서 김아무개가 일을 오십 퍼센트 현재 해놓은 상태고 이 사람은 다음 주까지 백 퍼센트 하겠다라고 나한테 보고를 이렇게 체계적으로 시스템이 알아서 해주는 겁니다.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네.
나도 일을 하다가 보면 아 내가 다음 주까지 이걸 해야 되는구나, 이번 주에는 이걸 정리해야 되는구나 라는 것들을 시스템으로 볼 수 있고 정리해서 볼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일을 효율적으로 할 수 있는 거다는 거죠.
네. 아, 아웃룩이 그런 장점이 있군요.
네, 그런 장점, 장점이 있습니다.
일부 어떤 회사에서는 회사에서 그 직원들 그 이메일 감시하느냐고 그걸 하게 해서 오히려 그거는 절대 안 쓰고 개인 이메일만 중요한 거는 또 하고 그런 잘못된 부분들도 분명히 또 있긴 한데 그걸 잘 활용을 하면 이렇게 좋은 게 있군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럼요.
네.
네, 그러니까 쉽게 이렇게 해도 보실 수 있으세요. 마-, 뭐, 만약에 내가 회의를 한다 그러면 회의를 하는데 일일이 다 전화하는 게 아니라 이메일로 그냥 이렇게 어, 언제 언제 회의가 있습니다라고 그냥 보내면 그분이 어, 나 회의 참석할 수 있다고 체크만 하시면 그 스케줄에 회의 참석할 수 있다고 하시는 분들의 시간대가 나오고 그분들이 갖고 있는 가능한 시간대까지 내가 볼 수 있습니다. 아웃룩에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아웃룩이라고 하는 프로그램 자체가 워낙 또 고가는 아니잖아요. 그죠?
네.
일반적으로 금방 구하실 수 있는데 이런 프로그램을 가지고 특히 적은 회사일수록 직원이 한 명, 두 명만 있는 회사일수록 이런 걸 하셔야 됩니다.
네.
왜? 적기 때문에. 큰 회사들은 그걸 커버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지만 우리는 그걸 커버할 수 있는 시스템이 없기 때문에
네. 아, 이런 프로그램만으로 충분히 다 할 수 있고 그리고 기록이 남죠.
그럼요. 네, 기업처럼 움직이실 수 있습니다. 네.
내가 분명 이메일을 보냈고 그 이메일을 읽어 열었는지 안 열었는지 나오기 때문에 나중에서 어, 저는 그런 거 뭐, 지시받은 적 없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그렇죠.
야, 너 이거 봐봐.
네.
지금 여기 이렇게 네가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픈한 거로 돼 있는데 어떻게 그렇게 얘기를 할 수 있어?
네. 네. 그렇죠.
라고 추궁을 할 수가 있는 거죠.
네, 네. 어떻게 보면 이제 이런 식으로 결론은 뭐냐면 체계화시키고 시스템화시킨다고 하는 건 어떻게 보면 이런 분들이 그러세요.
네.
중소기업과 기업의 차이는 중소기업에서 중자 소자를 띄고 기업이 되고 싶어 하세요.
네.
다들 그러실 거예요. 그죠? 그러면 과연 중소기업과 기업의 차이는 뭡니까? 라고 저한테 물어보면 저는 확실하게 딱 한마디로 얘기합니다. 시스템이 있으면 기업입니다.
네.
사람이 많다고 기업이 아니라 시스템화 되어 있으면 기업이고요. 아직 시스템이 안 돼 있고 사람이 꼭 있어야만 되면 그거는 아직은 중소기업이죠.
구멍가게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분명히 여러분들이 작은 시스템부터 시작하셔서 기업화시키는 준비는 스스로가 하실 수 있습니다.
네.
조금만 움직이시면 여러분들 스스로 관리뿐만 아니라 직원들의 관리, 프로세스의 관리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한꺼번에 정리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별게 없어요.
네.
서로 경청을 하고 이런 게 피드백이 제대로 될 수 있는 트레이, 툴에 의해서 그거를 제대로 check up할 수 있는 시스템만 갖춰놓으면은 별거 아닙니다.
네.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사실은 알고 보면은요.
그럼요. 그럼요. 네.
예.
네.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사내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해지게 된다면 어떠한 변화가 생길까요?
네. 일단은 뭐 사내 커뮤니케이션이 원활해진다 그러면 뭐 여러 가지 일단은 비즈니스적인 목적 자체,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비즈니스는 제가 이제 비즈니스를 정의해 보십시오 그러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무엇을 누구에게 팔 것인가를 정의를 내리는 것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러면 무엇이라고 하는 물건과 누구라고 하는 대상이 확실하게 결정이 되겠죠. 근데 이런 부분들을 쉐어가 잘 안 돼요, 우리 직원들과.
네.
근데 커뮤니케이션 하게 되면 뭐가 되겠습니까? 이게 쉐어가 되겠죠. 그러면 내가 갖고 있는 비전과 직원이 갖고 있는 비전에 어느 정도 채널이 이렇게 공통점이 공감대가 형성이 됩니다. 당연히 그러면 직원들이 변화를 하게 되고 그런 걸로 인해서 회사 자체가 변화를 하게 되고 이런 솔직히 문화가 생기게 되면서 회사 자체가 갖고 있는, 그럼요.
긍정적인 방향으로 가게 되네요.
네, 그런 것들이 바로 커뮤니케이션이 갖고 있는 굉장히 좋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네. 그러면은 이제 탤런트가 있고 지금 재능 있는 사람들이 자기 역량을 충분히 발휘할 수 있게 그걸 더 시스템적으로 더 북돋아 줄 수도 있는 거고요.
네, 네, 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게, 그게 눈에 보입니다.
네.
왜냐면 어떻게 보면 비즈니스는 말로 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죠? 분명히 내가 움직여야 되는 부분이 있고 정리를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 시스템화 딱 시키시면 아마 분명히 한두 달만 지나시면 일을 잘하는 사람, 열심히 하는 사람, 능력 있는 사람을 스스로가 구분하실 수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일단은 경영자로서는 분명히 선택을 하셔야 되고 어떻게 보면 결정을 하셔야 되는 거기 때문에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결국 이게 잘 돌아가면 생산성 향상으로도 이어질 수 있는 거겠죠.
그럼요, 그럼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이렇게 아웃룩이라고 하는 간단한 프로그램만을 가지고도 중소기업이 기업화처럼 움직이는 것도 가능하고요.
네.
그렇게 작은 프로그램을 통해서 내가 일단은 시스템화시키고 문화를 만들어 가는 게 지금의 중소기업들이 해야 될 가장 큰 문제, 문제나 과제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여태까지는 꼭 오너가 지시를 내리고 그 지시 따, 뭐 마지못해 따라하고 뭐 이런 그 저 지명령 체계로만 수직적인 관계로만 했는데 이런 시스템이 제대로 되면 알아서 자기의 할 일을 일일이 하라 마라 안 하더라도 내가 언제는 뭐 어느 시점 되면 요걸 해야 되고 저걸 해야 되고 그런 게 딱딱딱 정리가 되겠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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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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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예전에 그 업무 보고하는 형태는 비슷하긴 한데 예전에 업무 보고는 스스로가 보고 스스로가 봤지만 지금의 업무 보고 형태는 진짜 보고를 하면서 내가 자시, 다시 한번 내 자신을 돌아보는 계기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시스템화 된다고 하면 분명히 여러분들에게는 큰 힘이 되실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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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자, 오늘 비자인의 패트릭 리 대표가 사내 커뮤니케이션의 중요성, 네, 경청의 자세가 중요하고 피드백이 중요하다는 것, 네, 이게 제일 핵심이라는 것을 오늘 강조해 주셨습니다.
네. 네. 네.
자, 비즈니스 컨설팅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궁금하신 게 있으신 분은요, 비자인으로 연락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칠일사 지역번호 팔이이에 칠공칠오, 팔이이에 칠공칠오로 연락을 하셔서 좀 구멍가게가 아닌 제대로 된 기업을 만드시고 싶으신 분들 한번 좀 상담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도 좋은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 들으실 노래는요.